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그런 고별 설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자리에 다 모아놓고 이제 예수님이 곧 십자가를 지셔야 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제자들이 꼭 필요한 말씀을 오늘 하십니다. 예수님이 이제 세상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제자들은 홀로 사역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역들이 많이 부담감이 없지만 이제 예수님이 떠나가시게 되면 예수님 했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 제자들이 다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특히 오늘은 그 고별 설교의 이 첫 번째 말씀입니다. 이 첫 번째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이 세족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말씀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으로 오늘 주님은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세족식은 단순히 내가 제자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너희가 앞으로 내가 없더라도 너희들 흩어지지 말고 또 싸우지 말고 그리고 겸손하게 섬겨라, 이런 내용만이 아니라 그 안에는 본질적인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다른 성경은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만찬과 함께 이야기를 하지만 오늘 본문은 만찬이면서도 만찬의 내용보다는 만찬도 중지한 채 주님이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것으로 이 세족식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다라는 이 말씀을 하실 이 세족식에서 주님이 나타내고자 하신 그 표적의 내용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세족식에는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세족식은 제자들에게 아주 인상이 깊은 이야기입니다. 즉 제자들이 이제 홀로 사역을 하게 될 건데 아마 제자들은 사역을 하면서 오늘 이 사건이 아마 계속 생각이 났을 겁니다. 그만큼 제자들에게 인상 깊이 남겨주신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자신 이제 제자들과 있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억할 만한, 즉 내가 없어도 제자들이 잊지 않고 기억할 만한 두 가지를 시행을 하시죠. 그 중에 하나가 성만찬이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세족식입니다. 세족식의 가장 큰 의미는 오늘 본문 1절에 나와 있는 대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바로 이 말씀에 세족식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사랑한다는 말은 의미심장한 말이죠.
일반적으로 이 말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비록 상대방은 나에게 좋지 않게 대하지만 나는 끝까지 선하게 대하겠다. 비록 게임은 지고 있지만 내가 끝까지 페어플레이를 하겠다. 이런 의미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의미는 좀 다릅니다. 우선 예수님은 다 아신다는 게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내가 끝까지 한다 이 말을 사용할 때는 결과를 모를 때 이 말을 사용합니다. 즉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일을 행함으로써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는 나름대로의 좋은 결과가 나기를 기대하면서 내가 끝까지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끝까지 한다는 것은 이미 결과를 다 아시고 나서 끝까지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상당한 의미가 다릅니다. 결과를 모른다면 희망과 기대를 갖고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결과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성공할 거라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최선을 다하지 않겠죠. 왜냐하면 최선을 다하지 않아도 이 일은 성공을 합니다. 반대로 이게 만약에 결과가 실패할 거라를 안다면 또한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결과는 실패니까 최선을 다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3절을 보면 예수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아시고, 즉 예수님은 모든 걸 다 아셨습니다. 즉 주님의 사역과 능력 그리고 죽음까지도 우리 주님은 다 아신 것이죠. 이 알매는 제자들의 실패, 또 제자들의 부인, 그리고 배반도 다 아셨다는 것을 포함을 합니다. 즉 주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 우리 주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십자가에 달린 후에 이 사랑하는 제자들이 자기를 버리고 다 도망갈 것 우리 주님은 다 아셨죠. 특히 유다가 은 30에 자신을 파실 것도 우리 주님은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결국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십자가에 자신이 달리게 될 거라는 운명을 아셨다면 그를 끝까지 사랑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가 배반을 하고 자신을 팔 것인데 그것을 알면서도 그 제자를 끝까지 사랑하는 것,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그 가룟 유다였지만 자신을 팔 제자였지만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은 그 악한 생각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악한 생각을 네가 버리고 다시 돌아와라 라는 그런 회개하도록 오늘 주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 마음 따로 행동 따로 행할 때가 있습니다. 즉 마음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데 행동은 주님께서 미워하는 일을 할 때가 있죠. 원수도 사랑하는 말씀 우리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원수를 미워하죠. 원수가 아닌데도 우리는 미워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흔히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마음에는 원이로되 내 육신이 약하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내 육신이 약해서 내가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습은 한순간의 실수로 잘못을 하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마음속에 그런 욕망과 그런 욕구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사단의 유혹을 받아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즉 한순간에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그런 마음들이 쌓여 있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룟 유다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2절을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팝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느 한순간에 유다가 이런 마음을 먹은 게 아닙니다. 어느 한순간에 내가 예수를 팔아야겠다, 내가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게 아니죠. 갑자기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이런 마음을 준 게 아닙니다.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이런 욕심과 욕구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사단이 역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딱 맞아떨어졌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입니다. 앞장 12장을 보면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을 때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러라 말을 합니다. 즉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한 게 아닙니다. 향유를 팔아 그 돈을 교회에 넣어놓고 나중에 내가 그것을 훔쳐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속된 말로 돈독이 오른 것입니다. 이런 마음에 사단이 예수를 팔아라 라는 그런 생각을 집어넣어 준 겁니다. 때문에 마음이 원이로되 내 육신이 약하다 이렇게 넘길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그런 생각이 자리를 잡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우리는 그 문제들의 심각성을 알고 그 문제 앞에 부닥쳐서 싸워서 우리는 그런 것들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만약 죄와 싸워 이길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어쩔 수 없었다, 내가 어쩔 수 없었다, 내 육신이 약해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을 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마귀가 가장 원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이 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사건의 발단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단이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는 것에서부터 이게 시작이 됩니다. 비록 당신을 팔아버리려는 악한 생각을 품은 유다지만 주님은 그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사단이 집어넣은 그 생각을 네가 버리고 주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단의 역사는 가룟 유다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계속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베드로 사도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근신하라 깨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주님의 마음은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근신하고 깨어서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그럼 우리가 죄를 짓고 주님께 또 내가 죄 씻음을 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서 정말 주님의 자녀답게 마귀의 유혹을 이기고 정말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세족식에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이 말은 우리의 구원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끝까지라는 말씀은 시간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다면 어떤 일이 있어도 놓지 않으신다. 내가 실수하고 또 내가 실패하더라도 나를 버리지 않고 나를 덮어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신다. 그런데 이런 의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보다 더 근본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완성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가 곁길로 갈 때 너 가지마, 우리를 꾸짖고 다시 돌아오게 하고, 아니면 우리가 그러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고 우리를 끝까지 덮어주시고 용서하신다. 참 귀한 일이죠. 그런데 그것을 넘어서 다른 의미가 이 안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가 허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약점도 많고 실수도 많이 합니다. 죄도 날마다 짓죠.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우리를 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셔서 반드시 하늘나라로 이끄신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하나님이 택한 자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마귀는 그 사람을 뺏어가려고 하겠죠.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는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한번 택한 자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구원해 주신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물로 씻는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 씻음의 의미입니다. 에스겔서 36장에 보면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와 민수기에서 물로 씻어서 정결케 하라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거는 단순히 너희의 더러움을 물로 씻으라는 게 아니라 죄를 씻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제사의 직무를 수행하기 전이나 수행한 후에는 반드시 물두멍의 물로 수족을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물도 물동의 물로 씻어야 합니다. 제사 직무를 수행하다가 더러워진 손발을 씻는 것이지만 사실은 이거는 죄를 씻는 것입니다. 즉 죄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먼저는 물로 씻는 것이지만 너희의 죄를 씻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물두멍의 물은 그냥 단순한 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으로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의식하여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겁니다. 그리고는 8절에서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물로 씻는 것은 더러움을 씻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 씻음을 의미하기 때문에 죄를 씻지 않는 자는 주님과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 죄라는 것은 인성훈련이나 아니면 심신수련 또는 선행을 통해서 씻어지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주님으로부터 해결을 받아야 합니다. 흔히 죄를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겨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죠. 사람을 죽이고 사기치고 이런 것을 죄라고 했을 때 이런 것들은 어디까지나 사람들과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죄의 본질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행동하도록 악한 생각을 집어넣고 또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사탄이고, 그리고 그 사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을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본문 2절에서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때문에 이런 죄악을 씻음 받으려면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겁니다.
죄악을 씻는 방법은 주님으로부터 씻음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사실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님의 제자들을 모아놓고 그들의 발을 씻겨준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달라고 하죠. 그러자 주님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이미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손만 씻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가룟 유다는 어떻게 된 사람일까요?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그는 죄 씻음을 받지 않고 온몸을 씻음 받지 않고 그저 발만 씻고 주님을 따라다녔던 사람입니다. 우리 중에는 없겠지만 이 성도들 중에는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자신의 죄도 고백하지 않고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 속한 것으로만 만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하나의 취미 활동으로 사람 만나는 모임으로 알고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손이나 발만 씻고 들락날락 거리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주님께 여러분의 죄를 자백하고 또 용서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성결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보다 더욱더 성장하는 신앙, 그리고 온전한 믿음이 되도록 이끌어 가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죄 용서받은 것으로 우리 성도의 전부는 아닙니다. 성도의 최종적인 완성은 하늘나라 가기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처럼 우리도 거룩하여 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성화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성화는, 성결한 삶은 누가 하는 것이냐? 일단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부단히 노력해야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이거는 절대로 이룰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화, 성결로 나아가는 이 과정은 인성훈련이나 아니면 선행 이런 것으로 절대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결과 성화는 인간관계 속에서 드러나지만 그 싸움은 전적으로 사탄과의 싸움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다른 차와 실갱이가 벌어져서 고함과 막 욕짓거리가 오고 갑니다. 그래서 비록 상대방이 잘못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여러분 진 겁니다.
비록 상대방이 거칠게 나왔다 하더라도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않고 사단의 방식을 따라 맞대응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은 내가 진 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화와 분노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함이 없이는 우리는 성화라는 단계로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에 보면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합니다. 말씀을 쉽게 성경이라고 생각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물로 씻는 것은 하나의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일 뿐 실제적으로 깨끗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곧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즉 예수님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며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거룩하기 위하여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성결한 삶을 위해 주님의 도우심을 여러분 갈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죄 씻음을 다 받았고 우리는 정결케 된 자들입니다. 이것은 사라지거나 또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나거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토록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죄 씻음 받았다는 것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구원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한 모습까지 완성되어 가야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성화되어야 합니다. 즉 주님이 나를 부르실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면 우리도 거룩한 삶, 성화되어 가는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내가 40년, 50년 아니면 80년 일평생 내가 주님을 믿었다고 해서 우리의 믿음이 끝이 있는 게 아닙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평생 주님을 믿어도 우리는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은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 신앙은 이제 다 되었다. 이 정도면 내가 되었지. 내가 이 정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정도 기도하고 헌신하면 아, 나는 이제 되었어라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마음들을 늘 쳐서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즉 내 생명의 목숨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이 원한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시작이 바로 오늘 주님의 세족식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더러운 발을 씻기신 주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 주님의 마음. 우리야 발이 깨끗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당시 사람들의 발은 먼지투성입니다. 잘 씻지도 못해서 발은 먼지투성이었다고 얼마나 더럽겠습니까? 그런데 그 제자들의 발을 주님이 씻겨주십니다. 그 주님의 마음, 우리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씻기시고 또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지키셔서 거룩하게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주님의 마음, 그리고 우리를 씻겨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바로 그렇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 모두 기억하셔서 여러분을 거룩하게 만드시고 그리고 죄악으로부터 내 자신을 지켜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